바람처럼 날랜 사자 이리스가 아이기스를 가진 제우스에게서 슬픈 소식을 갖고 트로이아인들에게로 갔다. 이때 트로이아인들은 노소 불문하고 모두 한데 모여 프리아모스의 문전에서 회의를 열고 있던 중이었다. 거름쟁 이리스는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서서 프리아모스의 아들 폴리테스의 목소리를 빌려 말했다. 이자는 트로이아인들의 파수병으로 자신의 거름을 믿고 언제나 아이시에테스 노인의 무덤 위에 올라앉아 아카이족이 그들의 함선들에서 나오기를 기다렸다. 바로 이자의 모습을 빌려 거름쟁 이리스가 그에게 말했다. 노인장, 전쟁이 걷잡을 수 없이 다가오는데도 그는 그대는 그 옛날 평화롭던 시절에 여전히 잔소리를 잔소리하기를 좋아하시, 좋아하시는군요. 정말이지 나도 전사들의 싸움터에서 여러 번 들어가 봤지만 일찍이 이처럼 훌륭하고 이처럼 많은 군사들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숲속의 나뭇잎이나 바닷가의 모래알만큼 많은 군사들이 우리 도성을 치고자 들판을 건너오고 있었습니다. 헥토르여, 내 특히 그대에게 이르고, 이르노니 이렇게 해주시오. 프리아모스의 큰 도성에 있는 도성에는 많은 동맹군들이 와 있는데 사방에 흩어져 살던 자들이라. 그들은 저, 저마다 말도 다루, 다루오. 그러니 그들의 지휘자들로 하여금 저마다 자기 백성들을 명령하고 정렬하여 싸움터로 인솔해 가게 하시오. 이렇게 말하자 헥토르는 여신의 음성을 알아듣고 즉시 회의에, 회의를 파했고 그들은 무구를 가지러 달려갔다. 모든 성문이 열리고 군사들이 걸어서 또는 전차를 타고서 달려 나오니 큰 소음이 일었다. 도시 앞에는 들판 쪽으로 떨어져서 가파른 언덕이 하나 있는데 그 주위는, 주위에는 사방으로 길이 나 있었다. 사람들은 이 언덕을 바티에이, 바티에이아라고 불렀고 불사신들은 날랜 위린의 무덤이라고 불렀다.
바로 그곳에서 트로이아인들과 동맹군들은 따로 정렬했다. 트로이아인들은 프리아모스의 아들인 투구를 번쩍이는 위대한 헥토르가 지휘했다. 그와 함께 무장한 군사들은 수도 가장 많고 또 가장 용감했는데 이들은 모두 전의에 넘치는 창병들이었다. 다르다니아인들은 안키세스의 당당한 아들 아이네이아스가 지휘했다. 고귀한 아프로디테가 안키세스에게서 그를 잉태했으니 그는 여신이면서도 이대 산골짜기에서 인간과 동침한 것이다. 그는 혼자가 아니라 안테노르의 두 아들 아르켈로코스와 아카마스가 함께 했는데 이들은 둘 다 전투에 관해서는 무소부지였다. 이대 산의 맨 아래쪽 기슭에 자리 잡은 젤레이아의 주민들은 아이세포스 강의 검은 물을 마시는 부유한 자들로 이들 역시 트로이아인들이었다. 이들은 리카온의 빼어난 아들 판다로스가 지휘했는데 아폴론이 그에게 친히 활을 주었다. 아드레스테이아와 아파이소스의 들판을 차지한 자들과 비티에이아와 테레이아의 가파른 언덕을 차지한 자들. 이들은 아드라스토스와 아마 가슴바디를 뗀 암피오스가 지휘했는데 둘 다 페르고테 사람 메롭스의 아들이었다. 메롭스는 누구보다도 뛰어난 예언자인지라 아들들이 남자를 죽이는 싸움터에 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아버지 말을 듣지 않으니 검은 죽음의 여신들이 그들을 인도했기 때문이다. 페르코테와 프락티오스 부근에 사는 자들과 세스토스와 아비도스와 신성한 아리스베를 차지한 자들. 이들은 전사들의 우두머리인 휘르타코스의 아들 아시오스가 지휘했다. 휘르타코스의 아들 아시오스는 그의 큰 구렁 말들이 셀레에이스 강변의 아리스배에서 싣고 왔다. 히포토스는 창 잘 쓰기로 이름난 펠라스고이족을 지휘했으니 이들은 기름진 라리사에 사는 자들이었다. 이들은 히포토스와 아레스의 후예인 필라이오스가 지휘했으니 둘 다 테우타미아스의 아들로 펠라스고이족인 레토스의 아들이었다.